아, 뭐야, 이 집은. 아, 우리 팀이구나. <laughs> 나 부르는 것 같은데? 왜 부르시는 걸까? 내가 필요한가? 높은 뭘까 힘드시죠? 여기는 달라 홈 플러스 홈 플러스. 한시 북 입고 무 소리야? 어어어 <목소리> 어. 어. 한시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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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어! <목소리> 목에 칼이 들어왔어. <목소리> 저나 저기 쳐들어왔다고 부르는 겁니다. 정신 차리세요. <laughs>